주민들께서 불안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북이면 소각장에 대해서 건강영향 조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민들의 의문점이 해소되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매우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이거 북이면뿐만 아니라 천안 장산리 또 우리 횡성 양정리에서도 청원이 제기되어서 건강영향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과관계를 밝히는 것이 쉽지가 않아서 저희도 고민이 있습니다. 건강영향조사를 했을 때 일부 주민들의 이제 소변 중에서 카드뮴하고 그리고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 등 일부 유해물질이 높게 나온 만큼 그 원인을 다양한 측면에서 조사를 통해서 밝혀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재조사를 하는 만큼 이번에야말로 주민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의문점들이 다 해소될 수 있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저희가 충청북도 그리고 청주시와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억울한 부분들 얘기하셨고, 그리고 이거 어떡할 거냐. 그리고 이제 소각장뿐만 아니라 이제 북이면은 축사 문제도 심각하잖아요. 사람이 숨을 쉴 수가 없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축사와 관련해서는 충북도하고 청주시하고 협의해갖고 악취 방지 모니터링하고 이제 그거 저감하는 거를 구체적으로 찾아보겠다, 협의하겠다. 재조사에 대해서는 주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재조사하겠다. 지난주 금요일 날 최종 결과 보고서 환경부가 환경부 홈페이지에 올렸거든요. 그거 이제 역학계 검증하겠다. 주민들의 요구하는 북이면에 실추된 명예를 회복해달라. 북이면에 지금 짓고 있는 북이산업단지 있잖아요. 그거 환경영향평가 부동의하고 차라리 거기다가 수목원을 지어라. 이런 요구들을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명확한 답변은 없으셨어요. 저희는 이제 폐기물에 대해서 공공화 정책을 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만족할 만한 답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정책적 대안에 대해서는. 요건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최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수용하겠다라는 입장인 것 같아요.